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 스마트팁입니다.
저희는 스마트팀입니다.
팀원은 임재원,
박재형입니다. 주제는 초등학생에게 스마트폰이 필요한 이유입니다. 스마트폰의 필요성. 스, 일 번은 에스오에스 기능입니다. 왜냐하면 위험한 일이 있을 때 바로 경찰에게 신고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이 번은 빠른 검색입니다. 숙제를 빠르게 검, 숙제에 관한 낱말을 빠르게 검색할 수 있습니다. 삼 번 왕따 확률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요즘 스마트폰이 안 가지고, 스마트폰을 안 가지고 있으면 어, 왕따가 되는 시기가 거의 다가오고 있기 때문입니다. 사 번으로 내비게이션입니다. 모르는 길을 찾아봤을 때 목적지를 정확히 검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다섯 번째는 인터넷 공부입니다. 예를 들어서 솔입니다. 여섯 번째는 스마, 후레쉬 기능입니다. 왜냐하면 왜 이게 왜 이 필요성이 있냐면 왜 이 필요성이 있냐면 어, 잃어버렸, 어, 어두운 곳에서 이, 길을 잃어버렸을 때 친구를 빨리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어, 칠, 일곱 번째로는 온도 기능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만보 기능이 있습니다. 여덟 번째로는 엠피쓰리를 별도로 사지 않아도 됩니다. 아홉 번째는 메모, 메모 기능이 있습니다. 열 번째로는 알람 기능이 정확, 알람 기능 시간이 정확하다입니다.
스마트폰 보급률 이천십삼 년 국내 연령별 스마트폰 보급률 십팔 세부터 이십사 세 가장 높습니다. 이십오 세부터 삼십사 세 십팔 세부터 이십사 세보다 낮습니다. 삼십오 세부터 사십사 세 더 낮습니다. 사십오 세부터 오십사 세 오십사 세는 거의 오십오입니다. 오십오 세 이상은 이십오입니다. 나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스마트폰 사용자 수가 더 많, 많습니다. 초등학생들에게 스마트폰을 사주세요. 스마트폰 판매량, 스마트폰 판매 순위 일 위는 엘지 회사의 엘지 지투입니다. 이 위는 넥서스의 넥서스 파이브고 삼 위는 소니 엑스페리아입니다. 사 위는 아이폰 파이브에스, 오 위는 에이치티씨 사의 에이치티씨 원입니다. 그 다음, 아, 그 다음은 넘어가겠습니다. 느낌. 임재원, 내가 좋아하는 스마트폰에 대해 연구해서 재밌었다.
박재형, 제가 느, 제가, 제가 느낀, 느낀 점은 스마트폰의 필요성을 되게 알아보아서 스마트폰을 꼭 사줘야 되겠, 되겠다고 느꼈, 스마트폰이 필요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. 그러므로 아, 어린이들에게 최신 스마트폰을 사주어야 합니다. 지금
지금, 지금까지 저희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주셔서 감사합니다.
박수!